여러분, 해외 출국을 앞두고 계신가요? 혹시 아직 SKT 유심 교체 못하셨다면 지금부터는 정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유심 교체 못한 출국자 피해 나면 SKT가 책임진다. SK텔레콤이 오늘 삼 일 서울 삼화빌딩에서 긴급 브리핑을 열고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해외 출국 전에 유심을 교체하지 못한 고객에게 발생할 수 있는 피해 백 퍼센트 책임지겠다는 입장을 밝힌 건데요. 브리핑에는 SKT 주요 인사들이 총출동했습니다. 김희섭 피알센터장, 임봉우 엠앤오 사업부장, 류정환 네트워크 인프라센터장이 직접 나섰습니다. SKT가 직접 책임지겠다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유심 복제 문제 때문인데요. 해외에서 누군가 복제된 유심으로 인증을 시도하면 개인정보 유출, 요금 폭탄, 심지어 명의 도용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사고를 막기 위해 SKT는 FDS 시스템으로 실시간 감시 중입니다. 이건 일종의 비정상 인증 탐지 시스템인데요. 불법 유심 복제를 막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SKT는 이번 연휴 기간 유심 교체 수요 폭증에 대응하기 위해 총력 대응에 나섰습니다. 무려 천백육십 명의 직원이 전국 이천육백 개 매장에 투입되고 공항 로밍센터에는 칠백 명이 삼 교대 근무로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공항이 여는 새벽 오 시부터 대응할 정도로 정말 비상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정도면 거의 재난 대응급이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오는 십사 일부터는 유심보호 서비스 이 점 영이 도입됩니다. 이건 기존에는 국내망에서만 가능하던 비정상 탐지 로직을 해외 로밍 환경에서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라고 해요. 에이아이가 접속 패턴을 실시간 분석해서 유심 복제 시도를 차단하는 방식이죠. 그만큼 지금까지는 해외에 나가면 보호받기 어려웠다는 뜻입니다. 이번 업그레이드는 꽤 중요한 변화라고 볼 수 있어요. 현재 유심 교체 예약자 수는 무려 칠백사십만 명. 그런데 SKT에 따르면 아직 유심 수급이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달 말까지 오백만 장의 유심이 순차적으로 들어오지만 당장 교체가 어려운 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김희섭 센터장은 보름 정도 유심 부족 현상이 계속될 수 있다고 직접 밝혔습니다. 요약하자면 출국 전 유심 교체 못하면 위험할 수 있다. 피해가 생기면 SKT가 책임지겠다. 십사 일부터는 유심 보호 서비스도 업그레이드 된다. 아직 유심 교체 못한 분들 서두르셔야 합니다. 해외 가시는 분들, 특히 가족 단위로 가시는 분들은 꼭 챙기세요. 지금 바로 가까운 SKT 매장이나 공항 로밍센터 확인해 보시고 유심 교체 가능한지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괜찮겠지 하다가 큰일 납니다. 유심 하나로 내 정보, 내 돈, 내 명의까지 날아갈 수 있습니다. 좋아요 and 구독 꾹! 앞으로도 이런 중요한 이슈 빠르게 전달해드릴게요.